챕터 일. 부자들은 돈이 흐르는 시장을 먼저 분석한다. 이 시장을 찾지 못하면 절대 부자가 될 수 없다. 지금 당신이 있는 시장에서 아무리 노력해도 돈이 안 모인다면 그건 당신의 능력이 부족한 게 아니다. 단순히 돈이 흐르지 않는 곳에 있기 때문이다. 반대로 부자들은 돈이 어디로 흐르는지를 알고 그 시장에서 가장 먼저 자리를 잡는다. 그렇다면 지금 돈이 몰리는 곳은 어디인가? 그리고 우리는 그 기회를 어떻게 잡아야 할까? 일. 당신은 돈이 흐르는 곳에 있는가? 우리는 흔히 돈을 벌려면 열심히 일해야 한다고 배웠다. 하지만 현실은 정반대다. 하루 열 시간씩 일해도 부자가 되는 건 아니다. 열심히 노력한다고 해도 돈이 벌리지 않는 곳에서는 아무리 해도 성장할 수 없다. 반대로 돈이 몰리는 시장에서 일하는 사람은 같은 노력으로 열 배, 백 배를 번다. 이 차이를 만든 것은 운도, 재능도 아니다. 단 하나. 어떤 시장에서 돈을 벌고 있는가? 두 부자들은 돈이 흐르는 시장에 먼저 분석한다. 평범한 사람들은 직업을 선택하고 그 안에서 돈을 벌려 한다. 하지만 부자들은 어떤 시장이 성장하고 있는지를 먼저 분석한다. 돈이 몰리는 시장을 찾는 세 가지 핵심 기준. 일. 기존에 돈이 있던 시장이 변화하는가? 인터넷이 처음 등장했을 때 누군가는 이 기회를 잡아 사업을 시작했고 누군가는 이런 게 돈이 될 리 없다며 무시했다. 현재 기존 산업이 변하고 있는가? 그 변화를 읽어야 한다. 두 번째, 사람들이 돈을 쓰는 패턴이 바뀌고 있는가? 소비 트렌드가 변화하는 곳에는 반드시 돈이 몰린다. 사람들이 새로운 기술이나 서비스에 더 많은 돈을 지출하고 있는가? 예를 들어 에이아이, 헬스케어, 지속 가능한 에너지, 구독 경제 등의 성장 가능성은 어디까지인가? 세 번째, 새로운 시장이 태동하고 있는가? 블록체인, 전기차, 메타버스, 에이아이 기반 서비스 같은 새로운 시장들은 처음에는 작아 보이지만 성장하면 부의 흐름을 완전히 바꿔놓는다. 부자들은 이런 시장의 변화를 남들보다 먼저 감지하고 먼저 움직인다. 세 번째, 돈이 몰리는 시장을 먼저 보는 사람만이 부자가 된다. 예를 들어보자. 유튜브가 처음 생겼을 때 영상을 올리기 시작한 사람들은 지금 엄청난 수익을 얻고 있다. 비트코인이 처음 등장했을 때 이를 연구하고 투자한 사람들은 억만장자가 되었다. 부동산 시장이 오를 것을 미리 예측한 사람들은 자산을 몇 배로 늘렸다. 이들은 단순히 돈을 많이 번 것이 아니다. 돈이 몰릴 곳을 먼저 알고 움직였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이제 당신에게 질문하겠다.
당신이 지금 있는 시장은 십 년 뒤에도 성장할 것인가? 당신은 변화가 일어나는 곳을 감지하고 있는가? 아니면 이미 끝난 시장에서 뒤늦게 뛰어들어 돈을 벌려고 하는가? 부자들은 돈을 직접 벌려고 하지 않는다. 돈이 흘러갈 곳을 미리 알고 그 시장을 선점한다. 결론, 지금 당신이 해야 할 것. 첫째, 돈이 흐르는 시장을 먼저 분석하라. 둘째, 변화가 시작되는 곳에서 가장 먼저 움직여라. 셋째, 이미 끝난 시장이 아닌 지금 돈이 몰리는 곳을 찾아라. 이제 당신에게 묻겠다. 당신은 아직도 돈을 벌려고만 하는가? 아니면 돈이 몰릴 곳을 먼저 보고 움직일 준비가 되었는가? 다음 챕터에서는 돈이 흐르는 시장을 찾았다면 그 시장에서 어떻게 빠르게 기회를 잡을 것인가를 다룬다. 이제는 단순히 돈을 벌려는 것이 아니라 돈을 빠르게 벌어들이는 법을 배울 시간이다. 챕터 이. 평범한 사람들은 돈을 쫓지만 부자들은 돈이 몰릴 곳을 미리 알아낸다. 많은 사람들이 돈을 벌고 싶어 하지만 정작 돈이 어디에서 만들어지고 어디로 흘러가는지는 관심이 없다. 그렇다면 당신은 지금 돈이 어디에서 만들어지고 있는지 알고 있는가? 아니면 돈이 흐르는 방향도 모른 채 여전히 돈을 쫓고 있는가? 부자들은 돈이 몰릴 곳을 미리 알아내고 그 흐름을 타고 먼저 움직인다. 일. 돈을 벌려는 사람 vs 돈을 예측하는 사람의 차이. 평범한 사람들은 어떻게 돈을 벌까를 고민한다. 하지만 부자들은 돈이 어디에서 만들어지고 어디로 흘러가는가를 먼저 분석한다. 돈을 벌려는 사람들은 당장 할 수 있는 일을 찾는다. 하지만 돈을 예측하는 사람들은 미래에 돈이 몰릴 곳을 찾아 먼저 움직인다. 이 차이가 시간이 지나면서 부의 격차를 만든다. 두 번째, 돈이 몰리는 시장을 알아내는 세 가지 핵심 요소. 부자들은 돈이 몰릴 시장을 찾기 위해 다음 세 가지를 분석한다. 일. 기존에 돈이 있던 시장이 변화하는가? 기술의 변화, 법률의 변화, 트렌드의 변화는 언제나 새로운 시장을 만든다. 기존 산업이 변화할 때 그 중심에 있는 사람들은 돈을 벌지만 변화를 무시하는 사람들은 결국 도태된다. 예시, 오프라인 매장이 온라인 쇼핑으로 전환될 때 빠르게 온라인 시장을 선점한 사람들은 성공했다. 스마트폰이 등장했을 때 앱 개발자들은 기회를 잡았지만 기존의 피처폰, 일반 휴대폰 제조사들은 몰락했다. 에이아이 기술이 발전하면서 기존의 단순 반복 노동 시장은 빠르게 변화하고 있다. 두 번째, 사람들의 돈 쓰는 패턴이 바뀌고 있는가?
사람들이 어디에 돈을 쓰고 있는지를 파악하면 부의 흐름이 보인다. 소비 습관이 바뀌는 곳에는 반드시 돈이 몰린다. 예시, 과거에는 자동차 소유가 필수였지만 지금은 차량 공유 서비스가 더 선호된다. 전통적인 금융거래에서 암호화폐, 핀테크 서비스로 돈이 몰리고 있다. 건강과 웰빙이 중요해지면서 헬스케어 및 웰니스 산업이 급격히 성장 중이다. 부자들은 사람들이 새로운 방식으로 돈을 쓰기 시작할 때 그 시장에 가장 먼저 들어간다. 세 번째, 변화가 시작되는 곳에서 먼저 움직여라. 평범한 사람들은 변화가 자리 잡은 후에 반응한다. 하지만 부자들은 변화의 초기 단계에서 먼저 움직인다. 예시, 전기차가 처음 나왔을 때 많은 사람들은 내연기관차가 사라질 리 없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초기 전기차 시장에 투자한 사람들은 지금 엄청난 부를 쌓았다. 유튜브가 처음 나왔을 때 이걸로 돈을 벌 수 있을까? 라고 의심한 사람들은 기회를 놓쳤다. 하지만 먼저 채널을 만든 사람들은 지금 거대한 미디어 비즈니스를 운영하고 있다. 에이아이 시장이 커지면서 에이아이 기반 서비스를 만든 사람들은 새로운 시장을 창출하고 있다. 부자들은 새로운 시장이 열릴 때 이게 정말 될까? 라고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먼저 자리 잡을 수 있을까?를 고민한다. 세 단계 실행법으로 돈이 몰리는 시장을 선점하는 방법. 일. 지금 돈이 어디로 흐르는지 분석하라. 기존의 부자들은 어떤 시장에서 돈을 벌었는가? 그 시장이 지금도 성장하고 있는가? 아니면 새로운 시장이 등장하고 있는가? 지금 당장 돈이 몰리고 있는 산업은 무엇인가? 두 번째, 성장하는 시장에서 나만의 기회를 찾아라. 그 시장 안에서 내가 차별화할 수 있는 기회는 무엇인가? 내가 가진 기술, 경험, 네트워크를 활용할 수 있는 분야는 어디인가? 다른 사람들이 아직 들어오지 않은 틈새 시장은 무엇인가? 세 번째, 기회를 포착했으면 즉시 실행하라. 부자들은 기회를 보면 오래 고민하지 않는다. 완벽한 준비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먼저 실행한 후 빠르게 적응한다. 지금 시작하는 것이 가장 빠른 타이밍이다. 결론, 지금 당신이 해야 할 것. 돈을 직접 벌려고 하기 전에 돈이 어디로 흘러가는지를 먼저 분석하라. 사람들이 어디에 돈을 쓰고 있는지를 관찰하고 그 흐름을 활용하라. 변화가 일어나는 곳에서 먼저 움직이고 부의 길목을 선점하라. 이제 당신에게 묻겠다. 당신은 여전히 돈을 쫓고 있는가? 아니면 돈이 흐르는 길목을 먼저 찾을 것인가? 다음 챕터에서는 돈이 몰리는 시장을 찾았다면 그 시장에서 어떻게 빠르게 기회를 잡을 것인가를 다룬다. 이제는 단순히 돈을 벌려는 것이 아니라 돈을 빠르게 벌어들이는 법을 배울 시간이다.
챕터 삼. 돈이 몰리는 시장을 선점하는 삼 단계 실행법. 지금 돈이 몰리는 시장을 찾았다고 해서 끝이 아니다. 진짜 중요한 건 그 시장에서 누가 먼저 자리를 잡느냐이다. 부자들은 변화가 시작되기 전에 미리 움직이고 시장이 커질수록 그 안에서 더 많은 부를 만들어낸다. 그렇다면 돈이 몰리는 시장을 선점하는 방법은 무엇인가? 일. 부자들은 기회를 발견하면 바로 움직인다. 평범한 사람들은 완벽한 준비가 될 때까지 기다린다. 하지만 부자들은 완벽한 준비보다 먼저 시장에 자리 잡는 것이 중요하다는 걸 안다. 변화가 일어날 때 누군가는 이게 정말 될까? 라며 고민하고 누군가는 이건 분명히 성장할 거야 라며 먼저 움직인다. 시장에 먼저 들어간 사람들은 시간이 지날수록 엄청난 부를 쌓게 된다. 예시. 유튜브 초창기에 뛰어든 사람들은 지금 미디어 제국을 만들었다. 암호화폐 시장이 열릴 때 먼저 투자한 사람들은 엄청난 부를 얻었다. 에이아이 시장이 성장하기 시작했을 때 에이아이 관련 서비스를 구축한 사람들은 새로운 부자가 되었다. 이제 문제는 이것이다. 당신이 이 시장에서 기회를 발견했을 때 바로 움직일 수 있는가? 두 번째, 돈이 몰리는 시장을 선점하는 삼 단계 실행법. 일. 돈이 흐르는 시장 분석하고 나만의 기회를 찾아라. 지금 돈이 어디로 몰리고 있는지를 분석해야 한다. 내가 이 시장에서 어떤 위치를 차지할 수 있는가를 고민해야 한다. 남들이 아직 모르는 틈새 시장, niche market을 찾는 것이 핵심이다. 예시, 에이아이 기술이 뜨고 있다면 에이아이를 활용한 서비스나 콘텐츠를 만들어 볼 수 있다. 사람들이 건강에 관심이 많아진다면 헬스케어 관련 시장을 분석할 수 있다. 돈이 몰리는 온라인 플랫폼을 활용하여 자동 수익을 창출할 수 있다. 시장은 끊임없이 변화하지만 돈이 몰리는 곳은 분명히 존재한다. 이제 당신이 그 안에서 어떤 기회를 잡을지 결정해야 한다. 두 번째, 빠르게 실행하고 시장에서 자리를 잡아라. 많은 사람들이 계획만 세우고 실제 행동을 하지 않는다. 부자들은 실행 속도가 빠르다. 완벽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먼저 시장에 자리 잡고 빠르게 적응한다. 실전 전략. 유튜브를 시작하고 싶다면 완벽한 장비를 기다리지 말고 당장 영상을 올려라. 새로운 투자 기회를 찾았다면 소액이라도 직접 경험해봐라. 사업을 시작하고 싶다면 완벽한 준비가 아니라 빠른 테스트가 더 중요하다. 지금 바로 움직여야 하는 이유는 단 하나다. 시장이 커질수록 경쟁자는 많아지고 초기 선점자가 누릴 수 있는 혜택은 점점 사라진다. 당신이 지금 시작하지 않으면 일 년 후 이 시장장이 커졌을 때 후회하게 될 것이다. 세 번째, 시간이 지날수록 시스템을 확장하고 부를 극대화하라.
시장을 선점한 사람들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 큰 부를 쌓는다. 처음에는 작은 성공일지라도 그 성공을 키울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야 한다. 시스템을 확장하는 법. 유튜브 채널을 시작했다면 구독자 기반을 늘리고 브랜드를 확장해야 한다. 온라인 사업을 시작했다면 자동화 시스템을 구축해 돈이 스스로 벌리는 구조를 만들어야 한다. 투자를 시작했다면 소규모 투자, 지속적인 자산 확장으로 점점 더 큰 부를 만들어야 한다. 결론. 시장을 선점한 사람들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 부자가 된다. 처음에는 작은 시장이라도 시간이 지나면서 그 시장이 커질 때 가장 먼저 자리 잡은 사람이 승자가 된다. 세 번째, 지금 당신이 해야 할 것. 돈이 몰리는 시장을 찾았다면 망설이지 말고 먼저 움직여라. 지금 완벽한 준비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시장에 들어가 경험을 쌓아라. 시간이 지날수록 그 시장에서 당신만의 시스템을 확장하고 더 큰 부를 만들어라. 이제 당신에게 묻겠다. 당신은 여전히 기회를 기다리고만 있을 것인가? 아니면 돈이 몰리는 시장에서 먼저 움직일 것인가? 당신의 성장과 성공을 위한 여정, 함께하겠습니다. 구독하고 더 깊이 있는 이야기를 만나보세요.